말이에요. 난 성육신을 믿어. 그리고 본성의 변화를 안 믿어. 그거는 성육신을 믿는 게 아니에요. 성육신이 뭐예요? 하나님이 사람 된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하나님이 사람 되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사람이 신된다는 걸 믿는 거라니까요. 그 예수님이 사람이 되셨던 목적이 뭐예요? 사람이 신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온 거라니까요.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믿는다라고 할 때 사람들이 특히 자칭 개혁주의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적 사건과 그 사역만을 이야기해요. 그 사역의 의미와 가치를 몰라요. 예수님이 성육신 하셨다는 것은 뭐예요? 하나님이 사람 되셨고 사람을 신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의를 이루셨고 그 모범으로 첫 번째 맏형이 되셨다는 거예요. 너희도 다 나를 믿고.